어떤 분이 영상을 찍어놨다 그러더라고요. 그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한번 잠깐 보면서 제가 한번 같이 얘기를 하는 게 실감이 날 것 같은데, 우리 감독님 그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습니까?
예, 예.
예. 그 영상 같이 보시면서 어떻게 퍼포먼스 하셨는지.
참 대단하다.
아, 여기가
아, 예, 예. 제가 포스코 앞에 지나가신 분들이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.
누가 찍으신 거예요?
아주 대단해.
한번 들어보죠. 뭐라 그래요?
그 사람 성공하겠구만.
성공하니까만 뭐. <laughs>
<laughs> 감사한 분들입니다.
저 혼자 저러고 있을 거 아니야, 지금.
저거 지금
아이고, 진짜.
얼마나 안쓰러워 보였을까요?
그랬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보니까 좀 그렇네요. <laughs> 제가
아,
뭔가 있어.
마음이 <laughs>
잠깐만, 뭐라 그래, 지금 뭐라 그래?
송도침도 아닌데. 눈물이 나타나지.
눈물이 날라간다요.
차를 황금색으로 도색했네. 진짜 이름이 황금표인가?
자, 저 아신 분이 찍은 거예요?
아예 전혀 모르는 분입니다. 저도 유튜브를 누가 얘기를 해서 알았습니다.
아, 저 유튜브야, 금표야, 저거 영상 올라왔더라, 봐라.
예, 예.
그러는데, 그때 당시 보니까 <laughs> 눈물을 흘리시는데.
예, 예. 아이, 아니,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그때 당시 보니까 참 얼마나 애절했겠어요.
절실했습니다.
절실했어요.
예.
절실하면 되는 거예요. 절박하면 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저걸로 이제 퍼포먼스를 시작하고, 계속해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퍼포먼스 하신 겁니까?
아침, 저녁으로 두 번 했습니다.
아침, 저녁으로.
어쩔 때는 점심 때도 했습니다. 예, 하루에 3번 할 때가 많았습니다. 예, 예.
그러셨어요. 예.